자, 이번에는 공기압 시스템의 주변 기기에서 제사 교시 공기압축기의 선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기압축기의 선정 기준은 자, 공급 체적, 압력, 압축기의 구동 방법, 압력 조절, 무부하 조절, 저속 조절, 뭐 온, 오프, 냉각, 설치 장소, 이용률과 사용 압력 수준 등이 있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차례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공급 체적. 자, 공급 체적은 공급해 주는 공기의 양, 뭐 이론 공급 체적과 유효 공급 체적으로 구분하겠습니다. 자, 이론 공급 체적은 왕복 피스톤 압축기의 한 행정에 피스톤이 움직이는 체적과 회전수를 곱한 것이며, 자, 이것은 이론적으로 계산된 공급 체적이 되겠습니다. 자, 유효 공급 체적은 자, 공기 압축기의 형태와 압력 및 주위 환경 등에 따라 다르게 되며 그 체적 계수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압축기에서는 유효 공급 체적만이 중요하며 공기압 기구의 제어나 운전에는 유효 공급 체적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론 공급 체적은 이렇게 일 행정 체적 곱하기 회전수 이렇게 계산할 것이고, 자, 유효 공급 체적은 이론 공급 체적에서 체적 계수를 곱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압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압력은 작업 압력과 작동 압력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자, 작업 압력은 압축기의 출구 측의 압력 또는 탱크나 파이프 라인에서 사용되고 있는 압력을 의미를 하고, 그리고 작동 압력은 직접 공기압 기기를 작동시키는 곳에 사용되는 압력이 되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육백에서 칠백 킬로파스칼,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 메가파스칼이 되겠습니다. 자, 각 요소의 작업 데이터는 요 작업 압력에 의해서 주어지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압축기의 구동 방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작업 조건에 따라서 압축기는 뭐 전동기나 내연기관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제 공장 내에서는 이제 전동기를 사용을 할 것이고, 이제 도로공사와 같이 압축기가 요 플랜트에 고정이 되어 있지 않을 경우, 이럴 경우에는 뭐 이동이 필요할 경우에는 내연기관을 구동장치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아마 압력 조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압력 조절에서는 이제 변동하는 수요에 따라서 공급량을 맞추기 위해서 압축기의 압력 조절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공급 최적은 조절 가능한 최대 압력과 최저 압력 사이에서 조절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무부하 조절. 자, 무부하 조절에는 자, 배기 조절, 뭐 차단 조절, 자, 그립암 조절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겠습니다. 자, 배기 조절은 가장 간단한 조절 방법으로 공기 압축기는 요 압력 안전 밸브가 있습니다. 요 압력 안전 밸브에서 압축기를 제어를 하겠습니다. 탱크 내 압력이 설정한 압력에 도달하면은 요 안전 밸브가 열려서 압축 공기가 대기로 방출하고, 또 체크 밸브는 탱크의 압력이 규정값 이하로 되는 것을 방지를 하겠습니다. 자, 차단 조절은 차단 조절 방식은 흡입 쪽을 차단하여 압축기의 흡입구가 닫히게 되므로 공기를 빨아들이지 못하게 되어서 진공기압에서 계속 운전을 하겠습니다. 진공기압은 대기압보다 낮은 압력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립암 조절은 흡입 밸브가 그립암에 의해서 열려 있게 되어 압축 공기를 생산할 수 없게 하는 간단한 조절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 저 저속 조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속도 조절에서 그 엔진의 속도 조절 장치에 의해서 회전수를 조정함으로써 압축량을, 압축 유량을 조절하고, 전기 구동 공기 압축기 속도 조절은 극변환 모터를 사용하여 단계적으로 할 수 있으나 별로 실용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흡입 교축 조절. 이제 흡입 밸브를 열어서 공기의 양을 줄이는 간단한 방식으로서 피스톤 압축기와 터보 압축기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on off 조절. 공기 저장 탱크가 필수적으로 요구가 되겠으며, 압력 스위치의 작동에 의해서 최대 압력이 되면은 구동 모터가 정지하게 되고, 최소 압력이 되면은 다시 동작을 하겠습니다. 다음 저 냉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공기를 압축할 때는 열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를 열을 제거해서 냉각을 사용을 합니다. 자, 작은 규모의 압축기에서는 요 냉각핀을 통해서 이제 방열을 하겠고, 큰 압축기에서는 열을 제거해서 별도의 팬 장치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삼십 킬로와트 이상의 구동력을 가진 압축기에서는 막 공랭식으로서는 충분히 냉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요 수냉식을 사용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설치 장소는 이제 압축기는 외부로 소음이 새어나지 않게 방음 장치를 해서 별도의 장치에 설정을 해줘야 되고, 또 환기 장치가 있어야 되고, 가급적으로 공기는 차고 차갑고 먼지가 없는, 오염이 없는 장소에 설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용률과 사용 압력 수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평상 부하, 중간 정도의 부하 및 최고 부하에 관계없이 큰 압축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고, 자, 공기 소모량이 변화하는 경우에는 한 개의 큰 압축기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여러 개의 압축기를 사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자, 중간 부하의 작동에 대해서는 이용률 값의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잡는 것이 좋고, 자, 압축기의 올바른 선택은 평균 공기 소모량과 최대 공기 소모량, 작업 사이클의 작업 빈도수, 자, 이런 것을 점검해서 선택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사용 시 이제 주의사항을 보게 되면은 저 압축기의 능력과 저장 탱크의 용량은 충분히 큰 것을 사용을 해 줘야 되겠습니다. 자, 사용 공기 압력과 공기 소모량을 근거로 압축기의 최고 압력 및 토출 공기량을 결정을 하고, 자, 토출 공기량의 계산은 반드시 요 대기압으로 환산해서 필요 공기 소모량의 이십 퍼센트 정도, 막 오 대 일로 압축한다 보면은 이십 퍼센트 정도 여유가 적당하겠습니다. 자, 공기 압축기는 동일한 마력이라면은 대형 한 대가 경제적이겠습니다. 자, 압축기는 마력이 클수록 효율이 좋기 때문에, 자, 동일한 마력이라면은, 능력이라면은 소형 두 대보다는 대형 한 대가 효율적이고, 또 압축기 고장 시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경우라면은 두 대를 사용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설치 장소에 좀 주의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압축기 설치 장소는 공기가 깨끗하고 저온 및 저습도의 장소에 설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야 드레인이 발생이 적겠습니다. 또 소음은 법의 규제를 받게 되므로 소음 규제법에 저촉이 되지 않는 장소에 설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흡입 필터는 항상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흡입 필터가 오염이 되면은 당연히 이제 흡입 능력이 저하되고 오염된 공기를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흡입 필터는 정기적으로 점검 및 교환을 해야 되겠습니다. 압축 공기의 이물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압축 공기 중에는 요 먼지, 유분, 탄소 및 수분, 이런 것들이 이물질이 있겠습니다. 자, 먼지는 공기 압축기를 사용해서 요 팔 킬로그램 force per 센티미터 자승까지 이렇게 공기를 압축하게 되면은 먼지의 농도가 여덟 배까지 이렇게 증가하겠습니다. 자, 먼지는 제어 밸브의 스풀이나 슬리브 사이의 막힘 또는 코일 손상의 원인이, 원인이 되기 때문에 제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유분 및 탄소, 막 고온의 압축 공기에 의해서 기름이 분무화되게 되면은 이는 탄화되거나 또는 전기화되면서 탄화된 기름은 흑연 상태의 미세한 탄소 입자가 되어서 자, 타르 상태의 탄소 물질로 변화합니다. 이는 피스톤 및 제어 밸브의 고착, 마모, 실 불량의 원인이 되겠으며 고무계의 부풀어 오름으로 인한 기계의 수명을 단축하겠습니다. 자, 수분은 공기 압축기를 사용해서 공기를 압축하면은 막 팔 킬로그램까지 압축했다 그러면은 체적은 팔분의 일로 줄어들기 때문에 과포화, 과포화 상태의 수분으로서 응축수로 변화됩니다. 따라서 이게 응축수로 변화가 되면 이는 코일의 절연 불량 및 녹 등이 생기게 되기 때문에 이어서 밸브의 고착이나 고무계통이 불어오르는 현상, 막 겨울에는 동결의 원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녹이 발생하게 되면 이 녹은 제어 밸브의 몸체에 고착하거나 실링 불량, 기기의 수면 단축, 단축 또는 오염 및 미소 유로의 막힘 현상 등을 유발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먼지, 유분 및 탄소, 수분, 녹 이런 이물질을 제거를 할 수 있는 필터를 공기압 주변 기기에서 사용을 좀 해줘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공기 저장 탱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기 저장 탱크의 역할을 보게 되면은 공기 압축기로부터의 토출 압력이 이렇게 맥동화되는 것을 평활하게 이제 유지를 해주고, 이제 일시적으로 많은 양의 공기를 압축 공기를 사용하게 되더라도 공기 압력의 저하를 최소화해 주겠습니다. 자, 공기 압축기의 토출 용량에 여유가 있을 때는 공기 압축의 운전 간격을 이렇게 조절하면 되고, 자, 평균 공기 소비량이 공기 압축기의 토출량 이하가 되면은 일시적으로 많은 양의 공기 소비가 있더라도 작은 공기 압축기로 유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전이 되어도 어느 정도의 시간까지는 압축 공기가 이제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동으로 운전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공기 저장 탱크의 크기 설정에 필요한 사항으로서는 당연히 이제 압축 공기의 최적 공기 소비량, 공기 분배망, 압축 공기의 조절 방법, 허용 가능한 압력 강하 등을 고려를 하여야 하겠습니다. 자, 공기 저장 탱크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공기 저장 탱크에는 당연히 이렇게 압력계, 온도계, 압력 안전 밸브, 또한 이제 압력 스위치 막 이런 것들이 붙어 있습니다. 또한 공기 저장 탱크에는 저 물을 빼기 위한 드레인을 제거하기 위한 요 자동 배수기 또는 수동 및 접속관 등이 있겠습니다. 또 공기 저장 탱크에는 용적과 공기 압력에 따라 용기 안전규칙 또는 고압가스 관리법에 해당되기 때문에 주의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요 차단 밸브는 내가 공기를 사용하거나 사용하지 않을 경우를 구분하기 위해서 차단 밸브를 사용하고, 자, 공기 저장 탱크의 기호는 자, 요렇게 기호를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공기 저장 탱크 용량 계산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요 식은 이제 요 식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V는 공기 저장 탱크의 용량, 입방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큐엔은 공기 압축기의 공급 최적, Z는 시간당 스위칭 수, 요 델타 P는 스위치 on과 off 사이에서 발생하는 압력 차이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비상 공급의 경우와 공기 소모량의 증가 시에는 저장 탱크 크기가 허용 압력 강하 및 비상사태로 인한 단기간 내에 공급될 수 있는 공기 소모량에 의해 요 안전율을 고려하여 결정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공기 저장 탱크의 용량 V는 평상시 공기 소모량 요 큐엔이 되겠습니다. 델타 P는 허용 압력 강하, 요 S는 안전계수로 약 한 일 점 이 이렇게 안전계수로 두겠습니다. 자, 공기 저장 탱크 선정표를 보게 되면은 이제 모터 전동기의 정격 출력이 있으면 킬로와트가 되겠습니다. 요 킬로와트가 이렇게 있으면은 거기에 따라서 탱크의 용적, 요 리터가 되겠습니다. 영 점 이 킬로와트는 일 점 오 리터 이상, 영 점 사 킬로와트는 이십오 리터 이상. 그래서 요걸, 요 표를 고려해서 공기 저장 탱크를 선정을 하면 되겠습니다.